아, 이거 네비가 또 왜 안 돼? 어? 후방 카메라도. 파인드라이브 네비 고장 사례. 네, 지금 파인드라이브 네비가 이렇게 작동을 하지 않아서 어, 제 그 거래처 네비 블랙박스 전문점에 지금 왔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수리를 할 거예요. 에스디 카드가 인식이 안 되는 상황이라 지금 어, 거래처에 와서 어, 에스디 카드 슬롯을 여기 찾아서 이제 에스디 카드가 없는 건지 아니면 프로그램이 지워진 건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대표님, 요게 그 요 모델이 요런 증상이 좀 많이 있죠?
예, 이 제품 파인드라이브 초기 모델이어서 이 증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아, 요런 경우에 제가 어, 나중에 요 같은 증상이신 분은 제가 댓글에 요 상담 받을 수 있는 곳 남겨놓을 테니까 요쪽에 어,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경매차기 때문에 사실 이전에 어, 이, 이게 에스디 카드가 없는 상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후방 카메라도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이 차는 이 프로그램이 없으면 후방 카메라도 이, 이 작동을 안 하는 타입이라서요. 내비뿐만이 아니라 요 프로그램 파일이 꼭 이제 필요합니다. 혹시 위쪽에 위치하고 있나요, 대표님?
예, 위쪽에 있는 이게 떨어져 버렸네요.
아, 그 칩은 있나요, 에스디 카드는?
예, 칩은 있는데 안쪽에 산몰이 돼가지고
아, 있는데, 아, 이거 누르다가 빠져버렸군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아니, 그거는 뭐 제가 봤을 때 지금 하, 안 해도 될 것 같고, 칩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치, 그 에스디 카드가 접촉 불량이었나요?
잠깐만요.
맞네요. 어, 아니, 이 화면도 아예 안 나왔었어요. 아, 아니구나. 안 되네요. 보니까. 아, 예, 똑같습니다. 나오는 화면. 에스디 카드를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스디 카드 내 프로그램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지도를 새로 한번 깔아볼게요.
이, 아, 예. 알겠습니다. 이게 그, 지워지지 않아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파인드라이브 쓰시는 분들, 요 같은 증상 나오는 분들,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화면이 나오면 요걸 확인해야 되니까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직접은 못 하시고 제가 여기 그 전문 업체에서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어, 프로그램을 다시 다운받고 이제 차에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동되는 걸 확인하고 지금 어, 테스트 중입니다. 어, 프로그램을 다시 재입력해서 지금 다시 작동을 시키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에스디카드 프로그램에 어, 프로그램을 다시 바꾸고 나서 이렇게 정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정상으로 들어오고요. 이렇게 어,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요 관련된 내용은 제가 어, 댓글에 남겨 놓을 테니 어, 같은 증상이신 분들은 어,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PPADEALER.